네, 오늘 함께 나누실 하나님의 말씀은 빌립보서 삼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거기로부터 구원하는 자 곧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노니 그는 만물을 자기에게 복종하게 하실 수 있는 자의 역사로 우리의 낮은 몸을 자기의 영광의 몸의 형체와 같이 변하게 하시리라. 아멘. 음. 로마에 가면 로마의 법을 따르라는 말이 있습니다. 어, 이 말은 내가 어느 곳에 가게 되면 나의 성향과 나의 기질이 있지만 그 지역에서 행하는 습관이나 생활 양식 그리고 그 법을 에 적응하면서 살라라는 의미입니다. 왜냐하면 한 나라의 법은 단순히 책상에서 사람들이 머릿속으로만 상상해서 만들어낸 것이 아니라 그 나라의 다양한 문화와 풍습을 반영한 결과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가끔 인터넷이나 티비를 보면 우리들의 시선으로는 잘 이해가 되지 않는 세계 각국의 특이한 문화나 법을 소개해 줄 때가 있습니다. 물론 우리나라에서도 길거리에 끼-, 껌을 뱉으면 안 되지만 특히 싱가포르에서는 이 껌을 씹고 뱉는 일에 대해서 매우 엄격하게 금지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심지어 껌을 소지하는 것도 씹는 것도 벌금에 처해질 수 있고 특별히 이천삼 년에는 껌을 밀매했다는 혐의로 징역형을 선고받은 사례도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우리나라에서도 물론 남자가 여자의 옷을 입고 다니면 굉장히 이상한 시선으로 볼 순 있지만 사실 이것 자체가 불법은 아닌데 미국의 플로리다 주에서는 남자가 이제 여성의 옷, 특히 이제 끈이 없는 가운을 입으면 그것이 불법으로 간주될 수 있다고 합니다. 이렇듯 세계 각국에서는 우리들의 생각으로는 이해하기가 어려운 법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앞서 이해, 이야기 드렸던 것처럼 이러한 법들이 제정된 이유가 아무런 이유 없이 그냥 만들어진 것이 아니라 그 나라의 문화와 상황들이 반영된 결과이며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해가 되지 않더라도 로마에 가면 로마의 법을 따라야 되든 대한민국에 오면 대한민국의 법을, 또 미국에 가면 미국의 법을 따라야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과연 어떠한 법을 따르며 살아야 하는 것입니까? 오늘 본문 이십 절의 말씀을 읽어보면 그러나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거기로부터 구원하는 자 곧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노니. 사도 바울은 우리의 시민권이 하늘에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특히 이 말씀을 처음 들었던 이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이 이야기는 매우 놀랍게 들렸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빌립보 교회 성도들은 모두 로마의 시민권을 가졌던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이들은 자신들이 로마의 시민권자라는 것이 로마의 식민지라는 것을 매우 자랑스럽게 여겼습니다. 우리들에게 있어서 사실 이 식민지라는 말은 부정적인 어감으로 들리지만 당시 로마의, 당시 사람들에게 이 로마의 식민지라는 것은 어떤 자유를 억압당하고 경제적인 수탈을 당한다라는 의미가 아니라 로마의 직접 통치를 받는 도시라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이 빌립보에 사는 사람들은 로마에게 내야 되는 이 세금에 대한 감면 혜택을 누리며 살았고 또 자신들이 이 로마의 식민지라는 것을 매우 자랑스러워했습니다. 그런데 이 로마의 식민지라는 것을 자랑스러워하는 사람들에게 자신들이 로마의 시민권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을 매우 자부심 있게 생각하던 사람들에게 사도 바울은 우리들의 시민권이 사실 로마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늘에 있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즉 사도 바울은 이 빌립보 교회 성도, 성도들에게 자신들의 우리들이 가진 정체성이 무엇인지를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성도는 이 땅에 살아가고 있지만 하늘의 시민권을 갖고 살아가는 존재들입니다. 우리는 이 땅에 두 발을 딛고 살아가지만 우리들의 신분은 이 땅에 매여 있는 것이 아닌 바로 하늘에 있습니다. 그래서 어제 살펴보았던 빌립보서 삼 장 십구 절의 말씀을 읽어보면 그들의 마침은 멸망이요 그들의 신은 배요 그 영광은 그들의 부끄러움에 있고 땅의 일을 생각하는 자라. 사도 바울은 다음과 같이 이야기했습니다. 이 세상에 살아가는 사람들은 다양한 신들을 두고 살아간다. 어떤 사람들은 성공이 이 세상의 신인 것처럼, 어떤 사람들은 돈이 이 세상의 신인 것처럼, 또 어떤 사람들은 자신들의 배가 신인 것처럼 살아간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것은 땅의 일이고 그들의 끝은 멸망이라고 사도 바울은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우리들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기 때문에 이들과 구별된 삶을 살아야 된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우리들의 정체성이 무엇인지를 주지시키고 있습니다. 우리들의 시민권이 하늘에 있기 때문에 이러한 것들을 생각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십일 장 십삼 절과 십사 절의 말씀에서도 이 사람들은 다 믿음을 따라 죽었으며 약속을 받지 못하였으되 그것들을 멀리서 보고 환영하며 또 땅에서는 외국인과 나그네임을 증언하였으니 그들이 이같이 말하는 것은 자기들이 본향을 찾는 자임을 나타냄이라.
믿음의 장이라고 불리는 이 히브리서 십일 장에서도 믿음의 조상들을 향해 그들이 이 땅에서 외국인이었고 나그네였으며 본향을 찾아가는 자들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믿음이라는 것은 달리 얘기하면 우리들의 정체성이 어디 있는지를 아는 것이라고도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로마에 가면 로마의 법을 따르듯 대한민국에 왔으면 대한민국의 법을 따르는 것이 마땅합니다. 그렇다면 과연 우리는 누구의 말을 따르고 누구의 법을 따라야 하는 것입니까? 우리가 성도라면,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면 마땅하게도 우리들의 시민권이 하늘에 있다라는 것을 기억하여 우리들이 이 땅의 법칙과 기준을 따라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법을 따라 살아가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십일 장에 나오는 모든 인물들이 이 믿음을 따라 이 세상을 살아갔던 것입니다. 아벨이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드릴 수 있었던 것은 아벨에게 가인보다 더 많은 재산이 있었기 때문이 아닙니다. 아벨은 자신에게 주신 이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며 하나님께 이 순종하는 마음으로 이 제물을 드렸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것을 기뻐 받으셨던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어떻습니까? 또 이삭은, 야곱은, 모세는 어땠, 어떻습니까? 그들이 걸어갔던 그 모든 길들이 순탄하고 아름다운 길이어서 그들이 걸어갔던 것입니까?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아브라함 역시도 하나님께서 그를 처음 부르셨을 때 갈 바를 알지 못했지만 믿음으로 그 자리 가운데 나아갔습니다. 이삭도 야곱도 요셉도 장차 있을 일이 어떠한 일이 벌어질지 못한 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나아갔습니다. 그리고 모세도 바로의 공주라 칭함을 받기보다 그냥 궁전에서 풍요롭고 안전한 삶을 누리기보다 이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를 선택하였습니다. 그래서 그 결과가 어떻게 되었습니까? 이 아브라함을 통해 온 열방이 복을 받게 되었고 요, 요셉을 통해 수많은 사람들이 기근으로부터 벗어나게 되었습니다. 또 모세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은 출애굽하게 되었습니다. 이 모든 일들이 이들이 능력이 뛰어나서가 아니라 이들이 탁월해서가 아니라 이들이 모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였고 이들이 믿음으로 그 길을 걸어갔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순종을 통해 그들의 믿음을 통해 일하셨습니다. 그래서 이들의 이야기가 이 히브리서 십일 장의 믿음의 조상들의 이야기로 성, 기록되었고 또 이뿐 아니라 성경 곳곳, 곳곳에서 이 모든 사람들의 이야기가 하나님의 사람의 이야기로 기록되었던 것입니다. 이 히브리서 십일 장에 나오는 모든 인물들 그리고 성경에 나오는 이 하나님의 사람들의 이야기가 그들이 그 길을 걸어갔던 그 이유가 그 길이 결코 순탄하거나 아름다운 길이어서가 아니라 그 길이 하나님께서 부르신 길이고 그들이, 그 길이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길이기 때문에 이들은 그 길을 걸어갔던 것입니다.
이 반대의 경우는 또 어떻습니까? 우리가 최근에 계속 살펴보고 있는 이 사사기의 말씀을 떠올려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실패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들이 가나안 정복 전쟁을 완전히 승리하지 못했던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 이전 세대와 비교해 보았을 때 그들에게 뛰어난 지도자가 없었기 때문입니까? 그들에게 모세와 같은 여호수아 같은 그런 지도자가 없었기 때문입니까? 아니면 그들의 무기가 이 가나안 족속과 비교해 보았을 때 보잘것 없었기 때문입니까? 아니면 군사의 숫자가 없었기 때문입니까? 아닙니다. 이 모든 일들의 그 근본적인 원인이 이들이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이 가나안 족속을 진멸하라는 하나님의 명령에도 불구하고 그들을 모두 쫓아내지 않고 그들을 노, 그들을 노역하도록 만들었습니다. 그들이 주는 경제적인 유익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저버렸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 결과가 이 구약 시대에서 가장 어두운 시대라는 사사 시대를 만들어냈다라는 것을 우리가 주일마다 나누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이와 같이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이 가진 이 로마의 시민권으로도 그렇게 자랑스럽게 여기는데 그것이 주는 혜택으로도 이 로마에 충성하도록 만드는데 그것만으로 만족하며 살아가지 말라는 것입니다. 땅의 일을 생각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결국 그 길의 결과가 멸망의 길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우리들의 정체성이 로마의 시민권자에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들의 정체성이 하늘의 시민권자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하늘의 시민권을 가진 자들로서 이 땅을 살아갈 때 이 세상의 기준을 따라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들의 배를 신으로 삼으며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나의 유익과 나의 만족을 위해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통치를 받으며 살아가야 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로마서 십이 장 이 절에서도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우리가 이 세대를 본받지 말아야 되는 것은 단순한 다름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이 세대와 이 세상과 분리되어 살아가야 된다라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으면 이 교회 안에서만, 교회 믿는 사람들끼리만 교류하며 우리끼리만 지내야 된다라는 것이 아닙니다. 사도 바울은 이 세대를 본받지 말라는 권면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들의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야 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말을 오늘의 본문의 표현으로 바꾸어 이야기하지만 하자면 우리가 여전히 이 세상을 살아가지만 우리들의 정체성은 하늘의 시민권에 있음을 기억하며 살아가는 것과 똑같습니다.
왜냐하면 에베소서 이 장 이 절의 말씀을 보면 그때 너희는 그 가운데서 행하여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이라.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이 사실 우리가 하늘의 시민권을 가지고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살아가지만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을 공중의 권세 잡은 자가 다스리는 세상이기 때문입니다. 이 세상을 우리가 살아가면 살아갈 때마다 사탄은 우리를 끊임없이 공격하고 유혹해 들어옵니다. 하지만 그때 사탄이 우리를 공격하고 유혹하는 그 방식이 우리가 상상하는 것처럼 붉은 얼굴을 하고 머리에 뿔을 달고 창을 들고 무서운 모습으로 우리에게 다가오는 것이 아닙니다. 이러한 모습으로 만약에 사탄이 우리들의 눈앞에 나타난다면 우리는 그 모습을 보고 잠시 무서움을 느낄 수 있겠지만 곧장 이 사탄의 유혹에 넘어가지 않고 하나님을 의지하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사탄은 마치 천사의 얼굴을 하고 우리에게 다가옵니다. 우리에게 가장 친숙한 방식으로 우리에게 가장 유익되는 것처럼 포장하여 우리에게 다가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겉으로 볼 때 사탄의 유혹이라 공격이라 생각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사탄은 미디어를 통해서 세상의 성공과 재물을 통해서 이것이 우리에게 유익이 된다고, 우리에게 재미가 된다고, 우리에게 좋은 것이라고 포장하며 계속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도록, 하나님의 말씀으로만 살아가지 못하도록 우리를 계속해서 유혹하고 공격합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이것이 사탄의 유혹과 공격인지 몰라 넘어지고 길을 잃기도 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아, 이런 것들이 사탄의 유혹이고 공격이라는 것을 분별하고 알게 됩니다. 근데 그것들을 알 때 우리가 때로는 알아도 넘어질 때가 있고 알아도 길을 잃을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이 신앙생활에 지침을 느낄 때도 있고 그냥 아, 주님께서 나를 왜 하루빨리 저 천국으로 부르시지 않냐라는 생각을 할 때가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을 믿고 있는데, 아, 나의 마음 가운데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는데 자꾸만 넘어지는 자신을 보며 자책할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바로 사탄이 원하는 길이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는 그래서 이십일 절의 말씀을 보면 그는 만물을 자기에게 복종하게 하실 수 있는 자의 역사로 우리의 낮은 몸을 자기의 영광의 몸의 형체와 같이 변하게 하시리라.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것이 무엇이냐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미 십자가에서 모두 승리하셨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하지만 아직 임하지 않은 하나님의 나라가 있다라는 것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실 때 우리에게 다시 오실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 예수님께서 다 이 땅 가운데 다시 오실 그날 우리들의 이 낮은 몸은, 우리들의 이 연약한 몸은 완전하게 변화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때 얻는 우리들의 그 영광스러운 몸은 로마서 팔 장 십팔 절에서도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데, 생각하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목동방주교회 성도님들, 우리가 장차 얻게 될 저 천국의 영광은 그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그 영광스러운 영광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시며 우리에게 이것을 약속하여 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미 십자가에서 승리하셨지만 우리는 아직 임하지 않은 하나님의 나라를 살아가는 존재들입니다. 우리는 이 땅 가운데 두 발을 딛고 살아가고 있지만 우리든, 우리들의 눈은 저 천국을 소망하며 살아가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이 세상이 전부인 것처럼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잠시 이 세상에 들린 나그네이며 외국인 같은 존재로 살아가야 합니다. 우리들의 시민권은 이 땅에 있는 것이 아니라 저 천국 본향에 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목동방주교회 성도님들, 로마에 가면 로마의 법을 따르듯 우리의 시민권이 하늘에 있음을 기억하며 우리는 이 세상의 기준과 이 세상의 말씀, 생각을 따르는 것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법을 따르길 소망합니다. 이 세상이 잠시 세상의 권세 잡은 자의 손에 넘어간 것처럼 보이지만 이미 예수 그리스도께서 모든 것을 승리하셨음을 기억하며 우리가 이 세상의 법과 이 세상의 기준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길 소망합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들의 정체성을 기억하며 이미 승리하셨으며 다시 오실 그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아 오늘 하루 모든 순간들 가운데 승리하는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